맛있는 거 많이 사왔죠? 으흠, 어? 바쁘다 바빠. 랑의 머리빗 새로 필요한데. 냉큼 간식부터 꺼내봐. 괘씸만 그 집사. 순차기 먹을 것만 사왔잖아. 으흠, 어디 보자. 어? 이건 여기에 넣고, 어? 이건 저건 전지개. 좋았어. 대충 정리됐네. 기회야 미야. 피부 관리 비결이요? 별거 없어요. 그냥 평소에 영양가 높은 고양이 참치캔을 챙겨 먹어요. TV에서 본그 참치캔이 분명해 어? 최고급 참치캔. 맛있겠다. <웃음> <웃음> 아무도 몰래 캔을 꺼내야 하는데 저걸 어떻게 꺼내지? 방법이 있을 거야 뭐해? 왜? 거기 뭐 있어? 어, 아, 아니야, 뭐, 뭐, 벌레가 들어간 것 같아서 어, 벌레? 벌레가 그, 들어가? 어, 응? 버, 벌써 나와서 저쪽으로 저기 벌레다 어디 어 어디? 어디? 에이, 저쪽이야 꼼짝 어! <laughs> 마라 벌레를 잡자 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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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이군 그저 벌레라면 사족을 못산단 말이야 근데 랑이는 벌레를 싫어하지 않았나? 응? 그러게 어쩌진 벌레 장 보면 큰일인데 안되겠다 원래 나무벌내나 잡아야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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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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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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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o k i n g I'm not poly jacket. You're a kid. You're a kid. You're a k 저기 저기 어? 저기도 있다 <laughs> 어? 아, 기발해! 아이고 힘들어 이게 무슨 고생이야 음... <laughs> 음... 그댄 그래, 지금이 기회야 얼른 꺼내서 다른 곳에 숨겨둬야겠다 손이 안닿 어떡하지? 어? <웃음> <웃음> Các bạn hãy đăng kí cho kênh <cùng mình> Để <laughs>